시작했고요. 방금 막 열렸고요. 일단은 오픈런부터 조지고 직업센터 했고 설명 건너뛰고요. 자, 보시면은 일단은 집결지부터 이동을 해야 되는데 위치가 괜찮군요. 이대로 갑니다. 이대로 가고, 자, 쫄좀비부터 잡습니다. 잡는데 무조건 승리가 뜰 거예요. 일 렙은 쫄좀비부터 잡으시고요. 그 다음에 시즌 들어가셔서 기부하세요. 기부, 기부하시고요. 기부하시고, 자, 이 상태에서 자, 시즌 패스 삽시다. 시즌 주간 패스 이 주 정도 사는 게 좋아요. 그리고 시즌 배틀 패스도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면은 기간 보이죠? 사십팔 일. 저는 샀습니다. 그냥 두 개 다 샀어요. 어차피 길게 보고 할 거니까. 자, 이 상태에서 건설 들어갑니다. 자, 이건 주간 패스 건물이고요. 응급센터 새로 생겼어요. 이거 오픈하시고요. 이거 그겁니다. 사망하는 병력을 살려주는 건물인데 이거 즉시 완료 때리세요. 즉시 완료로 다이아 빵 뜨죠? 때리세요. 때리시고, 자, 이것도 주간 패스 전용인데 여기 적혀있죠? 시즌 주간 패스 십 렙까지 찍으세요. 십 렙까지 찍고 이 렙 좀비도 조지로 갑니다. 지금 보이시죠? 지금 이거 보이죠? 사망에서 가는 거? 아니, 좀 설명을 해줘도 왜 저러실까? 참 답답하네요. 답답해. 아니, 내가 설명을 해주고 시작을 했는데 분명히. 초반에는 쫄좀비 잡는 거예요. 쫄좀비. 쫄좀비를 잡으면서, 자, 여기 이거 첫 처치 보상 받으시고 요걸 기반으로 쭉 올립니다. 십 렙까지 찍어놔도 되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구 렙.
십 렙까지 일단은 찍으시고, 어차피 여기 시즌 원에 기부가 완료돼야지 연구소가 열리고 단백질 농장이 열려요. 기부가 돼야 돼. 내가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기다려야 돼. 기다리면서 자, 직업 찍습니다. 경험치, 경험치 찍어야 돼요. 경험치, 경험치 찍고요. 자, 이 상태에서 또 보시면은 무조건 승리 뜨잖아요. 무조건 승리. 그러면 일단은 초반에 자자, 조져, 조져요. 무조건 승리를 조지고, 그리고 시즌 배틀패스에서 보상을 또 받으시고요. 보상 받으면은 아마 이게 십 렙까지 건설이 될 겁니다. 이렇게. 자, 십 렙에서 더 이상 올리지 말고 기다리세요. 저거 이벤트 될 때까지. 여기 십 렙까지만 찍어놓고 기다리시는 게 맞아요. 그래야 다음 이 추가적인 연구소라든지 농장 일, 이, 삼, 사를 연속으로 열 수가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해야 될 거는 이 쫄좀비를 또 계속 잡아요. 계속 잡는데 지금 내, 내성 부족 뜨죠? 내성 부족 뜨면은 한 대 때려봐. 때려보면서 피통을 잘 보세요. 여기 피통을 잘 봐야 돼. 피통, 피통을 잘 봐야 돼요. 자, 일 렙. 어, 얘는 뭐 일 렙짜리는 잡아도 상관없겠네요. 무방하네. 어, 피통 안 빠지죠? 안 빠지면 그냥 얘네를 이 군으로도 잡고, 이게 레벨이 좀 낮은 분들이 좀 힘들 거예요. 어, 힘들 거고, 요거 잡으면은 경험치가 올라가서 이 경험치, 엔지니어 직업 경험치가 올라가거든요. 요게 다음에 이거 찍어도 되고요. 이거 내무장관 적용 받습니다. 이거 찍어도 되고, 아니면 이거 연맹 포인트 두 배로 가셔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둘 다 하나씩은 가야 돼. 최소 하나씩은 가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여기 첫처치 보상 우편에 있어요. 우편에 있는 거 회수하셔야 돼. 자, 오 렙 좀비 내성 부족해서 보시면은 아, 마이너스 구십구 퍼센트네. 이거 안 갈게요. 안 갈게, 안 갈게. 아, 병력 터질 것 같은데. 안 터지네. 초반이라 그런가? 초반에 애들이 약해서 그런가 봐. 그리고 이렇게 버섯, 버섯, 호박집 있죠. 호박집 좋아요 누르면은 뜹니다. 선물 뜨는데 이거 열 개까지 돼요. 열 개. 다 각자 다른 호박집을 클릭하시면 돼. 연맹 상관없어요. 연맹 상관없고. 그리고 이렇게 내 집에 수치가 뜨거든요. 이거 치료해달라 그래야 돼. 이거 치료 안 하면 병력 빨리 죽어요. 막 병력 계속 녹아요. 계속 녹아내리니까 빨리 치료해달라고 해야 돼.
그리고 저도 종마를 한 마리 일단은 족치겠습니다. 족치겠고, 자, 이렇게 치료를 해줘야 되는데 다른 사람 치료해줄 만한 사람이 안 보이네요. 안 보이고, 자, 이 상태에서 저도 이제 할 거 해야죠. 트럭이랑 은밀, 레이더 다 보내겠습니다. 삼십삼 분, 오 분. 자, 일단 트럭 두 대 보냈고요. 그 다음에 열차 탑승하겠습니다. 열차를 아무데나 일단은 태우고요. 이거 선물은 그 왼쪽 거 티켓 하나, 좋아요 하나 아무런 의미 없어요. 운빨이에요, 운빨. 운빨이고요. 그 다음에 레이더부터 조질게요. 레이더부터 조질 거고, 방랑자 잡아야 되는구나. 방랑자. 방랑자를 까먹었네요. 그리고 어차피 지금 저희 서버 같은 경우에는, 자, 보물 캐러 가시고, 저희 서버 같은 경우에는 군비가 드론이에요. 체력 팍팍 쓰시면 돼. 체력 팍팍 쓰시면 되고, 백육십 잡으랬어요. 백육십, 백사십 잡으면 안 돼요. 이런 거 잡으면 안 되고, 자, 종마를 처치를 해야 되는데 일 렙 이런 건 타도 됩니다. 일 렙은 다 잡을 수 있어요. 아이고. 자, 이제 이 렙, 일 렙, 뭐야, 일 렙 첫 처치가 안 됐나? 왜 이게 떠있지? 어, 왜 이게 이 렙이죠? 이 렙 되나? 될, 되긴 할 텐데, 이 렙은. 뭐, 이상하군요. 자, 그 다음 육 렙은 마이너스 구십구 퍼센트인데 아마 될 것 같긴 해요. 제가 초, 세긴 해가지고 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뭐 보내보고 터지면 어쩔 수 없는 거고, 터지면은 이걸 기다려야죠. 이거 일 주차. 이게 서버 전체거든요. 서버 전체. 이게 빨리 열려야 돼. 근데 다이아는 굳이 기부하지 마요. 다이아 기부한다고 해서 티도 안 나. 티도 안 나고요. 자, 잡으면은 이렇게 뜹니다. 이렇게 떠요. 이거를 꼭 드세요. 이게 시즌 원부터 차이점이 뭐냐면은 이런 식으로 그 좀비 엘리트 몬스터를 잡으면은 자원이 뜹니다. 자원이 뜨고요. 지금 아주 좋은 표본이 됐군요. 여기 터졌죠, 이 새끼. 왜 터졌냐? 자, 일단은 내 본진 치료해주세요 하고, 자, 일단 드론이니까 한번 시도는 해볼게. 솔직히 못, 못, 먹, 못 먹긴 할 건데 못 먹긴 할 건데 시도는 해볼게. 이게 제가 이거 영상 찍는다고 폰을 펼치면 보물이 안 먹어져. 펼친 상태에서는 보물이 더럽게 안 먹어져. 그래가지고 어차피 기대도 안 했고. 자, 지금처럼 터집니다. 빨리 치료 좀 해줘. 치료, 친구들아. 치료해주고 보자. 또 치료해줄 사람. 여기 주사기 버튼이 생겨요. 주사기 버튼이 생기면 치료를 해주시고요. 이거 보시면은 병사가 계속 죽어요. 냅두면 계속 죽어요. 빠르게 치료하셔야 돼. 빠르게 치료하셔야 되고, 여기 보시면은, 아, 이거 아니구나. 터졌죠. 내성 이거 무시하시면 안 돼요. 터져요. 그러니까 지금 터졌으면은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기다려. 기다리시고, 이거 지금 못 잡는다 소리거든요. 그러면은 종말 이 단계 얘는 내성이 되잖아. 초록색으로 떠있잖아. 얘만 잡아. 내성 되는 것만 잡고 딴 거 손대지 마시고, 이 틈에 자, 우리도 보냅시다. 은미를 발송합시다. 초반에 터져봐야 깨닫는 부분도 있긴 해서 내가 지금 말을 아끼겠는데, 저거 터지면 타격이 큽니다. 아, 귀찮으니까 슈퍼 리셋 한 방에 가고 슈퍼 발송 끝. 레이더 까시고 이런 거는 잡아도 되고, 지금 해야 될 게 뭐냐면은 방랑자를 잡아야 돼. 방랑자. 자, 방랑자가 맵이 좀 크죠? 방랑자 보시면은 첫 처치에 단백질이 있습니다. 단백질. 그렇기 때문에 방랑자를 꼭 잡아야 돼. 자, 그리고 백육십이 없나 근처에? 백칠십 될라나? 그 옆에 이 친구들은 누군가? 어, 중소연맹이군요. 일단은 뭐 중소연맹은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고, 백육십이 안 보이면은 백칠십을 잡아야 되는데, 백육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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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백 이런 거는 잡을 필요 없고요. 백칠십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백칠십을 잡도록 할 거고, 집결은 함부로 타지 마세요. 자, 보세요. 집결 삼 레벨 마이너스 칠십육 퍼센트죠. 이런 거 그냥 안전하게 가. 안전하게. 아까 마이너스 구십구 퍼센트에서 터졌잖아. 터졌는데 심지어 더 열받는 게 뭔지 알아요? 자, 봐봐요.
보이십니까? 전투력 차이를 열일곱 배 차이 나는데 터졌어. 그래서 이 내성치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일단은 기본적인 설명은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고, 여기 이 일 주차 요거 기부 다 차는 즉시 건설하셔야 돼요. 그거 잊지 마세요.